샬롬 반갑습니다. 피프리 여러분, 오늘도 함께 큐티하면서 성장하는 시간 됩시다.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. 오늘은 이제 가룟 유다가 이제 은 삼십에 대해서 아, 내가 진짜 예수를 배신하여 죽인 거구나 자책하면서 이제 대제사장들에게 돈을 다시 돌려주고 어, 나는 이제, 어, 죽겠다 이러면서 이제 어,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서 죽은 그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예수님에 대해 죽인 것에 대해서, 어, 그렇게 이제, 어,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의논하고 또 이에 가룟 유다도, 어, 동참하여서 자기가 이제 은 삼십을 받고 나니까 어떻게 죽일까 막 고민했다고 지난 주일에 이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읽으면서 같이 나눴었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예수님이 죽고 난, 나니까 대제사장들도 이제 장로들도 이제 그 은 삼십에 대한 소유를 어느 누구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. 그 은 삼십을 가지면은 마치 그 은 삼십의 주인이 예수를 죽인 것 같이 모두 느끼고 있습니다. 은 삼십을 이제 가룟 유다가 갖고 오니까 대제사장과 서-, 장로들은 야, 그게 우리 게 아니지, 네 거지, 네가 당해라, 응? 이랬습니다. 유다는 또 그 은을 막 성소에 던져 와당당당 던져놓고 스스로 목을 멨습니다. 그래서 대제사장들은 그것을, 어, 성전고에 넣지 않았다. 이거는 우리 성전고에 넣으면 안 된다 라고 하면서 이제 밭을 사가지고 그 밭을 이제, 어, 무덤으로, 어, 사용했다 라고 합니다. 근데 그것 또한 예언이 되었다는 이야기로 오늘의 말씀이, 어, 끝납니다. 좀 분위기도 웃기고 우중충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런 예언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니까 굉장히 신비스러운 느낌이 들어요. 신비스러운 느낌이 드는데, 근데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? 어, 예수님의 그 죽으심이, 어, 모든 사람에게 어, 영향이 있었다라는 것을, 어, 깨닫습니다. 어, 예수님은, 어, 모든 사람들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스스로 제물이 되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이십육 장을 읽었을 때는 모두 그거를 못 알아먹었어요. 몰랐어요.
근데 이제 죽으시고 난 이후에 그 모든 일들이 음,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정상이 되어가는 것을 봅니다. 대제사장도 장로들도 예수님을 판 유다도 모두 예수님에 대해서 어, 죄책감, 그리고 예수님을 죽인 거에 대해서 어, 자기 자기 일이 아니냐는 듯이 이야기를 하는 모든 것이 어, 통쾌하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음, 이 대제사장도 장로들도 유다도 아, 예수님이 그 죽으심으로 인해 본인들의 죄가 해결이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. 예수님의 죽음에 전혀 동참하지 못하고 있는 어, 죄인들의 모습입니다. 오늘의 이러한 말씀들을 보면서 어, 예수님의 죽음과 상관없이 살 수 있는 사람도 있으며 어, 우리가 너무 익숙하게 예수님의 죽음이 나를 위한 죽음이었다, 너무 익숙하잖아요? 그렇게 예수님의 죽음에 어, 매인바 되어 사는 우리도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특별히 구분하면서 깨달을 수 있는데요. 음, 오늘 이제 고난 주간이고 매일 저녁마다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 기간을 통하여서 우리 피프리 여러분도 그 예수님의 죽음에 음, 정말 매여 있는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 우리가 살았음을 깊이 깨달아지는 그러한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